선생님, 지금이 8월 달인데요.
네.
올해 수능 시험이 약 100일 정도 남았어요. 11월이니까.
그렇죠.
이게 지금 엄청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엄마들 지금 애타지.
네. 노력한 게 중요하지만 그 이상으로 좀 결과를 얻고 싶은데 무속적인 방법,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있죠. 네. 이게 우리가 살다 보면 노력만 가지고 다 되지는 않아.
음,
진짜 어떤 분들은 뭐 어디까지 나왔는데 학벌 없어. 딱쫄이야.
음,
근데도 선생님 소리 듣고
음,
대기업 이상 다니는 정도의 복을 받는 분이 있고요.
음,
진짜 서울대 진짜 들어가기 힘들잖아.
음, 네,
거기 나와서 떼미는 분도 있어요. 근데 물론 떼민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이 사람의 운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음, 음,
근데 이 운기 때 이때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이제 100일 동안.
뭐, 어,
이제 엄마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음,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아이들 때는 첫째는 물론 이제 아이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해줘야겠지만 첫 번째는 상가집을 가면 안 돼.
음, 어, 음,
상가집. 특히 삼재가 걸렸거나 아이가 아니면 부모가 삼재가 걸렸거나 그렇게 되면 부정을 좀 탈 수가 있어요.
음,
부정.
음,
그러면 그냥 직방이야. 안 좋아.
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집안의 상이야.
음,
그럼 반대에 정화될 수 있는 게 하나 있지.
뭔데요?
알려줘요?
네, 알려주세요.
알려줘요?
<laughs>
자, 물론 사람들이 이거 좀 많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신문지 요즘 구하기 좀 힘들더라고.
어, 맞아요.
신문 보는 집 옛날보다 많이 없어졌잖아요. 신문지를 구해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동그랗게 있지. 뭐 이게 이런 그 공같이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12개를.
음,
그거는 크기는 상관없어요. 내가 이 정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음,
그래서 12개를 만들어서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 그 현관 있죠? 현관, 우리가 보통 현관들이 보면 뭐 일자는 아니잖아.
네네.
문 열면 이렇게 디귿자식으로 되죠?
음, 음.
거기에 동글동글 해가지고 그냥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붙여.
동글동글하게 한 거를, 네.
붙여. 이렇게. 좀 외관상은 좀 보기는 안 좋은데, 아, 지금 그게 문제야.
음, 음, 어,
돼야 되니까, 부정이.
맞아요.
근데 이런 팁은 내가 안 알려주는데, 나만의 이제 신의 이건
음,
그 팁이거든요.
네. 아주 귀한 거예요. 그렇죠?
귀하죠.
네.
그래서 붙여요. 붙이고 3일 정도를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띄세요.
음.
띄어서 요즘 밖에 나와서 태우면 이제 좀 화재범으로 해가지고 난리가 나니까 태울 수 있는 좀 약간 여건 있는 데 있죠.
네.
뭐 시골집을 가다가 태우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잘 태워서 머리카락 3개씩 그래서 같이 태워버려.
머리카락 3개.
그 다음에 물 있죠. 깨끗한 물로 싹 마무리를 해주세요.
태운 거를 이렇게 물로,
그래서 그 재를 가져와야 돼.
또 갖고 와야 돼요?
다 가져오면 안 되고 그냥 한 그 종이컵에 반 정도?
음,
그래서 아까 현관문에 우리 입구는 굉장히 깨끗하고 중요한 데거든요.
네.
오늘 밤에 하는 데니까. 그래서 거기다 조금 조금씩 붙여. 이렇게 재를.
디귿자로.
그렇죠.
어,
예를 들어 보기 안 좋게 붙이지 말고 사사사사 이렇게 붙여도 돼요.
네네.
그건 센스 있는 거야. 어떤 엄마들은 그걸 다 붙여가지고 까맣게 만들지 말고 깨끗하게 하더라도 조금씩만 흉흉만 내도 이게 부정이 불을 타가지고 그 재는 우리가 귀신들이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음, 음,
불을 무서워해.
불,
근데 집에서 불을 못 태우니까 밖에 나서 그 재를 해서 그 재로 냄새로 귀신을 쫓는다, 나쁜 걸 쫓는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어, 네, 네.
두 번째는 우리 애기들 공부하는 방 있죠?
음,
어항을 키우지 마세요.
어항?
어항은, 그러니까 물고기는 키우지 마세요.
방에서. 어,
근데 이만한 그 우리가 그 가짜 물고기 있잖아. 우리가 키울 수 있는 그 유리, 그쵸?
네네.
거기다가 잘 꾸며놔요. 요즘은. 그리고 가짜 물고기 몇 개만 띄워 놓으세요.
음, 몇, 어,
그거는 3마리든 5마리든 홀수로 가시는 게 좋아요.
네.
왜 우리가 홀수를 얘기하냐면, 저는 그냥 옛날에 우리가 선생님들마다 다 배우는 게 다 틀리잖아요.
음,
신령님한테 올리는 것은 다 홀수로 올리라고 했어요.
어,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세요 라는 의미거든요.
음,
저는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홀수로 나머지 부분은 아이가, 학생이 잘 할 수 있게 채워주라 라는 그런 의미예요.
음, 음.
그래서 책상 위나 왼쪽보다 오른쪽이 좋습니다.
왼쪽, 오른쪽.
네네.
네.
그렇게 해서 비봉, 나를 더 상승시켜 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음,
아마 내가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다른 선생님들하고 틀린 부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건 얘기 잘 안 해주는데 쉽잖아. 제가 하는 게 너무 쉽죠?
재밌어요.
지금 저 때문에 지금 금고 사신 그 회사들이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어.
그 앞전에 금고.
맞아요, 맞아요.
아, 대박.
어,
근데 진짜 너무 웃기다고 문자 다 와. 금고 해놓고 선생님 얘기한 거 돈 그거 7개 나라고 돈이 들어온대요.
어. 음. 그니까, 그거는 따라하기 쉬워가지고, 저 해봤죠.
해봤어요?
그때 저한테 하라고 하셨잖아요.
아, 진짜 했어요?
네.
돈이 들어왔나요? 많이 안 들어왔죠?
그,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금 들어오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한 방에 바라지 마. 한 방은.
네, 그럼요.
그래도 조금 나아져요.
어,
점차 나아져요. 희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따라하기 쉬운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너무 많은 거를 비방을 한 번에 하시게 되면 과부하도 절대 안 돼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말그림이죠. 말그림.
말그림. 네.
그게 이제 말그림이 뭐 장사, 사업 뭐 이런 것도 뜻을 하지만 아이의 또 승진, 벼슬 그런 것도 또 뜻을 하기도 해요.
오,
방법은 여러 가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저는 그렇게 신랑한테 했기 때문에 말그림 뛰는 걸로 앉아있거나 뭐 예를 들어 뭐 말은 앉아있진 않지만 뭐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말 있잖아.
음,
그건 안 돼.
어, 움직이는 말.
뛰는 말, 이렇게 막 뛰는 말.
어, 네.
응. 움직이지 않는 말 말고 가만히 멍, 알았죠?
음,
그래서 뛰는 말, 그 한 마리만 어떻게 이제 뭐 프린트를 하든지 사든지 부적을 쓰든지 해서 한 장을 크기는 상관없어.
음,
딱 해놓고 아기, 애, 그 책상 밑에다 하든지 아니면 의자 밑에다가 붙여놓으세요.
음.
그 대신 비방을 한 때는 상대가 몰라야 돼.
아, 주인공이.
이런 거는 주인공 몰라야 돼.
어, 네네.
이 말 그림은.
음,
그리고 이제 수험생 엄마들이 또 가끔 보면 좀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요. 엄마의 욕심들.
음,
요즘 친구들은 사실 꿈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고 아이가 뭐를 해야 될지 결정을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선생님도 엄마시잖아요. 그쵸? 이런 수능 다 겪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신경 못 써줬어.
어, 어, 네.
진짜 못 썼는데 지들이 알아서 잘 갔습니다.
음, 네네.
그 부분이 정말 미안하지.
음, 꿈이 없으면 안 되는데, 그쵸?
근데 아이들이 요즘 꿈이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음,
그래서 아이가 뭘 하겠다 하면 정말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애는 이거 아니면 안 돼. 주입을 시켜버리면 아이들이 나중에 정신병이 오고 우울증이 오고 조현병식으로 와버려요. 그런 친구들이 지금 사실 안타깝게 너무 많이 들어오거든.
음,
25, 4.
음,
근데 나는 이제 그러지. 아우, 정보로 다니지 마, 진짜.
음,
근데 오면 거의 좀 약간 증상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온 아이들이 있어요.
음, 어,
그게 부모의 강한
압박. 음,
압력과 아주 눌려 산 아이들은 나중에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본인이 뭘 할 수 있는 게 좀 적어요.
음,
귀한 자식일수록 막 키워라 라는 얘기는 그렇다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왜 요즘 엄마들 왜 그런지 아세요?
아니요.
예전 시절에 엄마들은 자식들을 밤 이제 껌껌하니까 할 게 없잖아.
음,
8명씩, 7명씩 많이 나잖아.
어,
옛날 시골에서요. 근데 요즘은 하나, 둘, 진짜로 많이 난 엄마들은 4명까지 봤는데, 아, 한 명, 둘 낳기 때문에 더.
음, 어, 음, 귀한 마음에, 그러니까요.
그렇죠. 다 해주고 싶죠, 부모 마음은. 내가 억압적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억압적으로
아이가 하는 거에 저는 박수를 쳐주고 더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좀 도움이 될까 이런 거나 한 번씩 해보고, 네.
그렇죠. 이건 꼭 이 셋 중에서 하나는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수능이 얼마 안 남아서 좀, 이제 학부모님들 보시라고 이런 영상 질문을 한번 드려봤어요. 네.
이제 수능 보시는 수험생들 친구들 너무 이제 잘하고 있어요. 머리도 좋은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
음,
불안해하지 말고, 아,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면 더 잘 돼.
음,
근데 내가 너무 잘해야 되겠다. 시험만 보면 그 압박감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아이들이 보면 너무 슬프지.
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내가 한마디 얘기할게.
네.
매일매일 공부하고 매일매일 일하는 사람들이 더 능률이 좋고 더 승률이 좋을까? 아니.
아닌 것 같아요. 네, 좀 쉬고, 음,
그렇죠. 하루에 그 쉼은, 근데 이제 머리는, 몸은 쉬는데 머리를 못 쉬어.
그러면 안 되지.
그거는 쉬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정말 7일 동안 하지 말고 5일 동안 열심히 하고 이틀은 나한테 쉼을 주세요.
음.
그런 친구들이 더 성공해요.
아, 진짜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